Take a rain check. 저는 이거 여러분들 오픽뿐만 아니라 어디 가서 좀 써먹었으면 좋겠어, 진짜로. Take a rain check 완전 원어민 표현입니다. 일단은 check이 뭐예요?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check의 의미가 무엇이 있죠?
수표?
좀 빨랐어? <laughs> 우리가 아는 그 체크, 체크하다, 확인하다, 수표. 자, 우리나라 수표는요, 보통 십만 원, 뭐 백만 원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요. 미국은 백지 수표예요. 그래서 금액을 내가 직접 쓰고 사인을 하면 돼요. 그게 뭐 십 불이든 오 불이든 상관없어요. 수표는 아무튼 그런 의미인데 Any baseball fans? Do you guys like baseball? No? 정말? No baseball? 오케이, fine. 왜냐면 이 표현이 야구에서 온 표현이에요. 야구 경기를 봐보신 적은 있으세요?
네.
어, 있지, 있지, 있지. 가. 비가 와. 우천 취소되잖아요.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티켓으로 오늘 못 보잖아. 다음 경기에 올 수 있는 티켓이에요. 그거를 rain check이라고 불렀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표현에서 유래된 건데 다음으로 미루다, 연기하다. 음흠. 수표도 백지 수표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티켓이 있어. 이 티켓을 내가 다음번 경기 언젠지 몰라. 다음번 경기 때 그대로 쓸 수 있도록 한 말이다. 해가지고 postpone 또는 delay 대신에 쓸 수 있는 take a rain check 이런 표현이 있어요.